연방 상원이 사월부터 저소득층 의료보험 프로그램 메디케이드의 예산 삭감안에 대한 본격적인 검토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난달 연방 하원을 통과한 이 법안은 메디케이드 예산을 대폭 삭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삭감안이 통과될 경우 최소 구백만 명이 의료 혜택을 잃을 가능성이 커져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안을 포함한 라틴계와 흑인 저소득층 가정과 아동 그리고 시니어들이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메디케이드 예산 삭감이 현실화되면 응급실과 커뮤니티 클리닉 그리고 너싱홈 등 저소득층이 주로 이용하는 의료시설이 운영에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경우 메디캘 혜택을 확대한 뒤 연방 지원금이 줄어들게 되면 수혜 자격을 재조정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이 포함된 지역에서는 아동의 육십 퍼센트 그리고 육십오 세 미만 성인의 삼십육 퍼센트가 메디캘 혜택을 받고 있는데, 이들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삭감이 의료 시스템에 미칠 영향이 크다고 경고하면서 전반적인 사회 의료 시스템의 붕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번 예산 삭감안은 향후 십 년간 이조 달러 규모로 푸드스탬프와 같은 복지 혜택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문가들은 시민들의 적극적인 반대 목소리가 필요하다고 경고했습니다. YTV 뉴스 김범상입니다.